개가 낮잠을 자면 손님이 온다는 미신은 특정 지역이나 문화권에서 전해오는 속설 중 하나입니다. 이런 유형의 미신은 일상에서 흔히 목격할 수 있는 자연현상이나 동물의 행동을 인간의 일과 연결짓는 인간의 경향에서 비롯됩니다. 개가 낮잠을 자는 것과 손님이 오는 것 사이에 직접적인 인과관계는 없지만 이러한 미신은 공동체 내에서 관찰된 우연한 일치나 경험적 상관관계에 기반을 둔 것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개가 보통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에서 낮잠을 자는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집에 방문하면 개가 깨어나 반응할 것이라는 관찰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해석으로는 이 미신이 일종의 긍정적인 기대나 희망의 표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즉, 가정에 손님이 오는 것을 환영하는 문화에서는 개가 낮잠을 자는 평범한 순간조차도 기쁜 일이 생길 수 있는 전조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개가 낮잠을 자면 손님이 온다는 미신은 특정한 사회적, 문화적 배경을 가진 속설이며 이러한 미신은 인간이 일상 속에서 경험하는 우연한 상황들의 의미를 부여하려는 자연스러운 경향에서 비롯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